청렴도가 꼴찌였던 도시가 우리 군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거 별로 관심도 없고 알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지금 젊은이들이 가장 빠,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곳이 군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른 데 가서 보니까 그곳에서 직장 생활하는 것이 훨씬 낫고, 다른 곳에서 보니까 우리 군산에서 볼 수 없는 매력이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오지성 대표가 나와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외치는 이 외침을 들으시고 정치인들도 깨어나시고 우리, 구, 우리 군산 시민들도 깨어나셔서 정말 살기 좋은 군산으로 거듭나고, 하나님이 죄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가 굳이 당이 그런 것을 한다고 해서 추종하고 따라갈 것이 아니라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